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일월 십사일 수요일이고요. 오늘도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로써 드디어 이제 증권사들의 대규모 실권에 대한 매도 물량들이 출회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번 증권사의 실권 수수료가 이십 퍼센트나 발생했기 때문에 현재 무증권리락으로 인해 인위적으로 주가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유증분 권리매도로 인해 점하한가가 발생하게 되었었죠. 오늘로써 그 물량이 전부 다 출회가 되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제가 우리 유일에너테크 이번 일월달 유증권리매도 일정에 관해서 안내를 드리면서도 현재 이 구간들 무증권리락으로 인해 인위적으로 주가를 올려놨기 때문에 이 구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을 이탈하셨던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셨어야 됩니다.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하나 드렸었는데 바로 이차 매도가 LIVE 방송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아니, 지금 주가가 하한가가 이어지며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무슨 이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현재 유일에너테크는요, 이 이에스에스 시장에서의 성장 최대 수혜주로 꼽히는 기업이죠. 주목해야 될 점은, 자, 이 기업이 단순 배터리 공정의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이 아니라 고객사의 특성에 맞춘 맞춤형 설비를 제공하는 기술력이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뿐 아니라 차세대 배터리 장비 개발에도 진심인 기업이라 현재 전고체 배터리 등 자, 이러한 미래 기술에 대한 협업을 촘촘하게 진행 중에 있고요. 특히 당장 이번 일월 달에도 배터리 장비 개발을 위한 기술 협업 일정이 예정되어 있고, 다시금 당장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기술 협업에 대한 신사업 일정들 맞춰서 주가 변동성을 보여주다가 한방에 치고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이선생 가족분들 당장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배터리 장비 개발에 대한 기술 협업 일정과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LIVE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겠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유일에너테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이차 매도가와 당장 일월달로 예정되어 있는 장비 개발을 위한 기술협업 일정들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니까 유일에너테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일월달 관련된 사업 내용들, 신사업 일정들은요, 제 영상 더보기란의 LIVE 방송에서 입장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채팅 주시면 제가 실시간 안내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유일에너테크의 성장은 이제 이에스에스의 가파른 시-, 성장과 맞물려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데이터 센터 증설로 인한 배터리 수요가 폭증하고 있으며, 자, 이는 곧 배터리 제조사들의 대규모 설비 투자와 신사업 투자로 이어지고 있죠.
특히 당장 이번 일월 달에는요, 전고체 배터리 관련 장비 개발에 관한 기술 협업 일정이 예정되어 있고, 다시금 당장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이번 기술 협업 일정 맞춰서 호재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면 주가가 다시금 한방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자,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할 수가 있습니다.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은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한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가도요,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기술 협업에 대한 일정들 맞춰서 매도하고 수익을 가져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을 이탈하셨던 경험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요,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배터리 장비 개발 관련 기술 협업 일정 맞춰서 매도하고 수익을 가져가실 건지는 자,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유일에너테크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유일에너테크 주주고 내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기술 협업에 대한 신사업 일정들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것보다도 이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자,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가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 일정에 맞춰서요, 매도하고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에 대한 이유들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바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열두 개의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고요.
열두 개 증권사에서 만든 브이아이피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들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들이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비공개 호재 정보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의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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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참고하시고 보시고 투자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리고 그게 고점이 되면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사업 일정에 따른 매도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고요. 자, 이런 핵심 자료는 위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 안에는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에이아이, 로봇, 원전, 양자 컴퓨터 등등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이 뜨고 있는데, 자, 이러한 종목들도 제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 한라캐스트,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는데요. 자, 이걸 저희가 오천 원에 매수를 들어갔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이천백육백오십 원. 자, 이거는 현재도 상승 중입니다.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제가 이거를 팔월 이십구일자부터 오천 원 이하에 매수하시라고 미리부터 안내를 드렸죠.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로킷헬스케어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사백팔십 퍼센트까지 최고가가 팔만 칠천 원입니다. 자, 이거 매수가가 얼마였죠? 저희 만 오천사백팔십 원, 만 오천 이하로부터 매수를 들어가시라고 안내를 드렸죠. 팔월 십사일자부터 안내가 들어갔던 종목이고 지금 육만 칠천 원까지 조정이 나와주고는 있지만 여전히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이슈들이 남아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고가 기준 수익률 사백팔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한 종목이고요. 자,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 이수페타시스. 자, 이것도 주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죠. 삼만 사천 원부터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고 있는 수익률 릴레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LIVE 방송에서의 종목뿐 아니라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제가 매도가와 함께 이유까지 함께 안내를 드리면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근 조선부터 로봇, 반도체, 에이아이까지 순환매 흐름을 한방에 정리해 놓았으니까요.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여러분들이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공팔 시 삼십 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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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셔야지만 제가 이렇게 핵심 자료들 안내를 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 앞으로 수익 많이 보시라는 것이고요. 자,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문자로 핵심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